그거 말고 그 최순실이가 노승일 씨한테 들은 우리
예.
예.
이번 국정조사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 국정조사 특위 청문회 제가 가장 위대한 증인이라고 칭했던 우리 노승일, 이 노승일 씨로부터 들은 얘기가 있다면서요. 우리 잠시 후 6분 뒤에 노승일 씨 바로 여기서 현장 연결합니다.
예.
연결하는데 그 전에 한번 잠깐 소개 좀 해주시죠. 내용 좀.
그러시죠. 이게 이제 오늘자 조금 전에 국민일보 보도를 통해서도 밝혀진 내용인데요. 노승일부장이 국민일보 기자들과 만나가지고 지금까지 알려지지 않은 내용을 폭로를 했습니다. 그게 지난해 9월이면은 이게 본격적으로 터지기 전이죠.
네. 지난해 9월. 그렇죠.
예, 태블릿 PC가 나오기도 전이고.
10월부터 터졌으니까. 예, 예.
근데 지난해 9월에 이 낌새가 이상하니까 이 최순실이 그 고영태 죽이기를 그때부터 들어갔다. 고영태를 희생양으로 삼겠다. 이건 이 녹취 파일하고 다 연결되는 내용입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 노승일부장의 증언에 따르면은 이 최순실이 자기하고 그 다음에 김수현, 전 지금 녹취했다는 그 친구죠.
예.
불러놓고 이 고영태 씨의 고향 집이 전남 광주입니다. 광주에 가서 고영태 이사의 아버지와 친형, 가족을 만나서 이 고영태를 음해하는 내용, 뭐 이런 멘트가 자세히 나옵니다.
예.
좀 이따 통화도 하겠습니다만은, 예, 아들이 마약도 했고 호스트바도 다녔고 도박도 했다.
예, 이거 소개해 주시죠, 뭐.
만약에 고영태가 이상한 행동을 하고 다니면 이런 소문이 세상에 다 밝혀질 거다. 딱 느낌이 오지 않습니까?
그걸 누구한테 시켰다는 얘기입니까?
이거를 노승일한테 시켰다.
그러면 잠시 후에 노승일 증인이 말 그대로 여기 지금 우리 박판백검에서 지금 한민수 부장님이 얘기한 걸 그대로 증언할 수 있겠네요.
하면 육성으로 들어볼 수가 있죠. 예. 그렇죠. 우리 아유, 아니 협박이죠.
그 협박이네, 완전. 공갈 협박.
이건 고영태한테 가서 아들이 이런 놈이다.
예.
너무 위대한 증인이라고 찍히면
아, 이런, 미안합니다. 표현이.
예.
안 되실 것 같은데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 청문회 나와가지고, 완전 정말 그 내부의 그 얘기들을 정말 원칙을 갖고서 얘기를 해줬기 때문에, 예, 위대한 증인은 맞다고 이제 우리 제가 알기로는 이 전체 한 2,300개의 녹음 파일이 있습니다. 근데 이 녹음 파일의 상당 부분이 어떤 내용이냐면 김수현이라는 사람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자기가 통화하는 모든 것을 언제나 모든 것을 녹음하는 애플리케이션을 깔아놓고 했는데 이 사람이 영어 회화를 아침에 공부합니다.
네.
영어 회화를 공부해가지고
영어야.
여자친구
외국인 강사하고 영어 회화 내용 하는 것이 상당히 거의 다 있다. 그래서 지금 우리 국회 측 소송 대리인 변호사님들이 파일을 다 나눠가지고 지금 듣고 있는데 영어 회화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다라는 그런, 예, 영어 늘겠습니다.
영어도 늘겠어요.
그게 그런 내용들이고 그 중에 이 사건과 그래도 유관하다, 관련성이 있다라고 하는 녹취록이 29개 정도가 있습니다. 자, 노승일 우리 증인 노승일부장님.
연결됐습니까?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박범계고요. 옆에 백검 우리 백혜련 의원님이시고 또 예, 정의의 펜촉,
네네네.
<laughs> 한민수입니다.
네네.
예, 정의의
안녕하세요.
네, 저는 노승일입니다.
펜촉 우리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민수. 지난번에 우리 저 소주 한잔 했잖아요, 왜?
네, 맞죠. 예, 예.
예, 그랬죠.
네.
지금 작년 9월 얘기를 지금 저 한민수 부장께서 말씀하시는데 그 광주에 있는 그 고영태 씨 집을 찾아가셨다면서요?
네네. 네, 맞습니다.
아, 최순실이가 찾아가라고 이렇게.
지시한 게 맞는 거죠?
예, 당시에 그 고영태가 어떤 입장이었냐면은 이성환하고
예.
이성한.
최순실이 이제 한강 녹취록 사건이 나오잖아요.
네네.
당시에 그러고 이제 최순실이 저한테 한 통화 전화가 왔었는데, 고영태하고 이성환이 자기한테 5억을 요구한다.
네.
그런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면서 저한테 이제 얘기를 해요.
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사실 확인을 영태한테 얘기를 했더니 영태는 전혀 그런 사실이 없다.
예.
이렇게 얘기를 했고, 그 후로부터 이제 영태하고 이제 최순실이 이제 일을 안 해요. 둘이서. 그러니까 사장과 종업원의 관계가 이제 끝난 거죠.
네, 네.
그러고 난 다음에 최순실이 고영태에 대한 이 감시가 이제 시작되는 거죠.
감시가 서로 이제 관계가 끝나서 이게 어떤 말을 할지 모르니까.
네네. 어디 가서 어떤 말, 네네네. 네. 당시에는 또 미르하고 K스포츠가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알려지고 있을 때죠. 예.
무르익어서 이제 수면 위로 올라올 때였잖아요.
네네.
네. 그래서 이제 최순실은 저한테, 고영태를 찾아라.
네.
고영태 연락된다. 연락이 안 된다. 그러니까 고영태를 찾고, 예, 예.
찾아라. 예.
고영태랑 연락이 안 되면 고영태네 집, 그 광주집을 찾아가서, 예, 부모님께 가서 분명히 전해라.
찾아가서. 아, 예.
예, 고영태가 쓸데없는 말을 하고 다니면, 네네.
쓸데없는 말을 하고 다니면
고영태의 과거가 다 탄로가 난다.
과거가 탄로가 난다.
네, 과거를 다 세상 밖으로 다 꺼집어낼 테니까.
예.
협박을 하고라는 얘기군요. 쉽게 말하면.
그렇죠. 협박을 하고 오라는 얘기.
그 협박의 내용이 뭐예요? 과거라는 얘기가.
아, 그 부분이 또 나왔죠.
예.
예, 고영태가 모 방송국 그 인터뷰에서 JTBC하고 이제 인터뷰에서 최순실이 잘하는 거는 연설문 고치는 것밖에 없다.
네.
그런 얘기 했었죠.
이 내용이 이제 기사화가 됐잖아요. 10월 19일 날.
그렇죠. 예, 예.
그 다음에 최순실이 저한테 이제 고영태를 찾으라고 시키죠.
예.
그래서 고영태를 찾아서 제가 이제 고영태를 그 인천공항에서 10월 20날에 이제 다른 나라로 이제 타 지역, 타국으로 이제 출국을 보내죠. 그때 고영태는 이제 태국으로 출국을 한 상태였고,
네.
그렇죠. 예.
예. 그 다음에 무슨 내용이 나왔냐면 영태가 바로 공항을 빠져나가는 순간 그 다음 날부터 고영태 호스트바 출신, 고영태 도박, 고영태
네. 네.
마약을 했다는 둥. 예.
마약, 뭐 이런 그 지저분한 기사들로 고영태를 안 좋게 만든 거예요.
그래서 그 최순실의 전략은 뭐였냐면 고영태가 연설문 얘기를 했으니 고영태를 이렇게 나쁘게 만들고 비정상적인 사람이다. 그래서 이 사람의 말은
한마디로 믿을 만한 사람이 못 된다.
그렇죠.
신빙성이 없다.
이렇게
신뢰 못하겠다. 뭐 그런 욕을 물러가는.
네네.
덧칠을 하기 위해서 그런 것이다.
그렇게 해서 이제 네네.
예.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을 이제 무마를 시키려고 했던 거죠. 근데 지금 와서 또 이제 한 번 또 시작돼 또 두 번째 이제 재탕이잖아요. 지금 상황에서는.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뭐 탄핵 국면의 마지막까지 와가지고 고영태의 그 녹취록을, 김수현과 고영태의 녹취록을 갖고 그 탄핵 정국을 이렇게 지연하는 건 정말 대통령으로서 해야 될 일이 아니다.
네.
정말, 정말 그래도 대한민국의 대통령이었으면 이렇게 치졸하게 가지는 말아야 되지 않는가.
네.
라는 저의 판단이고.
그러면 좀 정리를 좀 해보면요.
네.
고영태 씨와 관련돼서 언론 기사에 이제 뭐 이러저런 나쁜 얘기, 뭐 호스트바 얘기도 나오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마약이니 무슨 뭐 도박이니 뭐 이런 얘기들이 막 이제 보도도 되고 흘러다니고 그랬는데, 그 출처가 오늘 우리 노승일 부장님의 말씀에 의하면 최순실이 그런 얘기를 했다 이런 얘기죠?
네. 네네. 그렇죠. 최순실의 지시로 그러한 언론 플레이도 가능했고, 예.
가능했고,
지금의 마지막에 박근혜 대통령의 이 치졸한 행동도 어떻게 보면은 최순실이 지시했을 수도 있다라는 얘기.
있다. 그러면 그런 얘기를 아까 저 이제 고영태 씨를 찾을 수가 없으니까 광주의 부모님 집에 가서 이제 전달을 했어요.
네.
그럼 부모님들의 반응은 어땠습니까?
저는 부모님한테 가서 그런 말을 전달을 안 했죠.
안 했죠? 예, 안 하셨구나.
네네. 가서, 예.
출장 왔다가 들렸다. 이렇게만 말씀을
아,
안녕하세요, 아버님 생일입니다.
하고, 예, 잘하신 겁니다.
저 여기 출장 왔다가 아버님 생각나서 이거 하나 선물 드리고 갈게요.
예.
하라고 나왔죠, 저는.
네, 네. 지금 이 녹취 파일에 이제 2300개라고 그러는데, 여기 등장하는 이제 뭐 이 녹취 파일과 관련해서 등장인물들이 이제 김수현 씨, 녹음한 김수현 씨, 그리고 그 문체부의 그 공직자 최모 씨가 있죠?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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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최철 보좌관이라고 있어요.
최철 보좌관이요. 예, 3급입니다.
3급 보좌관.
3급 보좌관이 있고, 그 다음에 고영태,
네네.
유상일이가 있고요. 예.
네네.
유상영, 그리고 노승일, 뭐 박헌영 이런 등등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그 어떤 보도에 의하면 아, 이제 뻥 터지면 다 우리 거다 이런 보도도 있었고, 그래서 이 몇몇이 유상일이든 뭐 고영태든 뭐 몇몇이 한번 이건 뭐 막 가는 뭐 다 뭐 그냥 뒤죽박죽이고 다 국정농단이고 그냥 다 막 해먹으니까 이참에 우리도 좀 해먹자 뭐 요런 뉘앙스로 보여질 수 있는 그런 한 대목이 나오고,
네네.
네네.
또 한 대목은 최순실 위에는 아무도 없다.
아무도 없다. 그렇죠.
가장 세다. 뭐 이런 최순실이 국정농단의 주범이라는 것을 상징하는 그런 내용도 나오고, 또 하나는 고영태가 틀었기 때문에 이것이 이 모의가 그 최철 보좌관하고 김수현 등, 뭐 유상영 등이 한번 해먹으려고 했는데 결국 마지막에 고영태가 틀어가지고 그 해먹지 못했다.
네. 네네.
뭐 이런 얘기도 나왔어요.
그렇죠. 판을 깼다. 이런 얘기도, 예.
판을 깼다. 예, 이런 얘기도 나왔는데 우리 노 부장님이 요걸 좀 정리를 좀 해주실 수 있겠어요?
네네네.
요런.
일단은 고영태와 김수현의 녹취 파일에서 이 딱딱딱 맞춰서 이렇게 해서 빵 터트리면 되는 거야라는 부분들을 하고. 근데 고영태하고 저랑 이제 어저께 통화를 했어요.
아, 그러셨군요. 예, 예.
예, 과연 녹취에 대한 내용이 뭐냐 그랬더니 고영태는 그냥 별 신경을 안 써요. 어떻게 왜 신경을 안 쓰냐면 그냥 너랑 나랑 대통령도 욕할 수도 있는 거고 내가 대통령이 되겠다라는 것도 꿈꿀 수 있는 거고 너랑 나랑 이렇게 사업을 잘해서 우리 한번 세계 기업을 만들어보자.
신경을 안 쓴다.
다 이런 내용인데 그냥 농담으로 얘기하고 그냥 사석에서 웃으면서 얘기했던 부분들인데 그걸 갖고 이렇게 언론 플레이한다는 거에 대해서 나는 뭐 그냥 의연하게 대처하고 싶다라는 얘기죠.
어떤 뭐 구체적인 이런 게 없이 그냥 평범한 대화 수준이었다 그런 얘기군요.
그렇죠.
예.
항상 늘상 얘기했던 부분들. 그리고 거기에서 녹취록에 나오는 최철 보좌관하고 김수현이라는 사람은 원래 고영태보다 둘은 먼저 알았던 관계예요.
네.
그렇더라고요. 예, 최순실과 먼저 알았던 거죠.
아니요. 김수현과 최철 보좌관은 둘은 원래 알았던 관계예요.
김수현과 최철 두 사람이, 예.
지금 이게 이제 대통령 측이 어떻게 몰고 가려고 그러냐면 이 국정농단이라는 저 어마어마한 본질과 덩어리를 싹 비껴서 이 김수열이 녹음한 이 고영태 관련 녹음 파일, 이것이 검찰에 들어가고 검찰이 고영태의 진술에 의존해서 수사, 이 국정농단 게이트 수사가 시작이 됐기 때문에 이건 불순한 의도로 검찰이 대통령을 욕보이기 위해서, 최순실을 욕보이기 위해서 만든 기획수사다.
네. 네네. 네네. 네. 네. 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탄핵 사유가 되지 못하고 검찰이 완전히 그냥 뒤집어 씌운 것이다.
네네. 네네.
뭐 요렇게 엮었다.
엮었다 뭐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박근혜 대통령이 엮었다라고 표현되는 게 그거거든요.
표현을
근데 제가 알아보니까 이 녹취 파일과 이 녹취록이 검찰이 들어간 시점은 한참 뒤고 이것이 들어가기 훨씬 전에 고영태 수사 초기에 이미 작년 그 10월, 11월 이 수사 초기에 고영태 씨, 박헌영 씨, 우리 노승일 부장님 이 세 사람의 진술은 다 있었습니다.
예, 예. 네네. 네네. 네. 네.
초기에.
네, 그렇죠. 저 같은 경우에는,
예, 다 있었고 그때 이미 다 충분히 진실된 얘기들을 다 했었어요. 검찰에서.
네, 그러니까 일단은 재단에서 봤을 때는 김필승 이사님이 먼저 들어가셨고, 그 다음 박헌영이 들어갔고, 제가 이제 10월 25일 날 들어가요.
맞죠? 네.
근데 이거는 또 비하인드 스토리가 또 있는데요.
네네.
10월 25일 날 1차 조사를 제가 받잖아요.
네네네.
근데 안종범 수석의 그 대응문건 때문에 1차 조사를 허위 사실로 제가 얘기를 했잖아요.
네네네.
그런데 1차 조사를 마치고 난 그 시간에 제가 검사님한테 말씀을 드려요.
네.
자, 이제 1차 조사 지금 조사 끝났으니까 지금부터 제가 사실대로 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라고서 저는 4시간 반 동안 다시 검사님께 모든 사실을 다 말씀드려요.
네.
예. 그 부분은 진술을 안 받았어요. 그 부분은 2차 조사 때부터 진술을 받은 거예요.
그렇군요. 그럼 2차 조사는 언제 받은 겁니까?
2차 조사는 10월 27일 날 받아요.
10월 27일이죠. 우리 저 노승일 부장님의 그 진술 조서는 10월 27일인데 고영태, 박헌영도 다 이 시점에 다 받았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요.
아니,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기 때문에.
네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10월 달에 고영태, 박헌영, 노승일 진술은 다 10월 달에 다 맞춰졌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진술을 다 맞춰졌고 그때의 고영태, 노승일, 박헌영은 다 진실에 맞는 얘기들을 검찰에서 다 했어요, 진술을.
네네. 그리고 제가,
그리고 이 문제되는, 아니 잠깐만, 이게 중요한 거니까 이 문제되는 이 그 김수현이 녹음했던 녹취 파일이 검찰에 제출된 시점은 11월 17일입니다.
녹취 파일.
그렇죠. 이미 제출됐죠.
11월 17일이고 이미 제출이고요. 그리고 녹취록, 이거 중요한 겁니다.
예.
이거 내일 저 보도하셔도 되는 거예요. 11월 17일 날 최초로 이 녹음 파일이 검찰에 제출되고 녹취록까지 완전하게 만들어가지고 제출된 거는 2017년 1월 1일 뭐 이쯤이라고 저는 알고 있어요.
아, 상당한
그렇죠.
예.
기간이 또 차이가 있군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2016년 1월 1일인가 뭐 2017년,
아니죠. 2017년이 맞겠.
2017년이죠.
맞아. 2017년 1월 1일인데 무슨 얘기냐면 이 녹음 파일과 이 녹취록이 수사의 자료로 쓰이기 훨씬 전에 중요한 이 국정농단의 단초를 연 고영태의 진술과 박헌영의 진술과 노승일의 진술은 이미 10월 달에 다 맞춰졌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저 같은 경우에는 고영태가 10월 27일 날 처음 조사를 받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입국하자마자 들어갔죠. 예.
대통령 측이 주장하는 고영태가 최초로 이 열쇠를 열었다고 하는데 이 열쇠를 연 건 저예요. 10월 25일 날.
10월 25일 날.
네네. 그러니까 대통령 측이 고영태가 이거를 판도라 상자 열고 얘가 다 모든 걸, 이 친구가 다 모든 걸 조작했다 이렇게 얘기가 되는 거거든요.
네, 네.
근데 제가 10월 25일 날 모든 사실을 다 말씀 먼저 드려요.
네.
예. 그러니까는 대통령 측이 얘기하는 고영태가 처음이었다는 부분도 틀리고, 그 다음에 녹취 파일 갖고 지금을 아무리 이렇게 전국을 흔들려고 하더라도 본질은 항상 그대로 있습니다. 제자리에.
그렇죠.
그래서 결국은 이 탄핵 심판을 지연시키려고 하는 그 전술을 봐야 될 것 같아요.
본질은 항상 제자리에 있을 뿐이지, 네네. 본인들이 아무리 흔들려고 하더라도 헌재에 있는 대통령 탄핵에 대한 본질은 흔들리지 않고 그 자리에 있다는 걸 제가 다시
좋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노승일 뭐 아우님. 예, 제가 그때 청문회 나온 뒤로 우리 저 박판 백검에 출마를, 아니, 출마가 아니지.
네네. 네.
저기 출연.
출연.
출연을 한번 하신 적 있잖아요.
예.
네네.
그때 우리 저 한민수 부장님하고 우리 진하게 소주 한잔 했잖아요.
네, 도원결의 했죠.
예, 예, 도원결, 아니 도원결이, <laughs> 도원결, 예, 뭐 아니 지금 이제 시간이 좀 다 돼가지고 우리 노 부장님 또 다음에 한번 모시기로 하고, 예, 모시기로 하고, 고맙습니다.
말씀 제가 하나 더 저기 노 부장님께 물어볼까요? 아, 시간 다 됐습니까? 이건 다음에 그래. 그러죠. 예, 예. 아, 감사합니다.
예, 형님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예,
예, 들어가십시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도원결이
예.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벌써 또 나오잖아요. 도원결이.
네.
다른 도원결이가 아니고, 예.
근데 꼭 이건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 고영태 지금 녹취 파일로 인해서 완전히 대통령 측은 굉장한 뭔가 잡았다 이런 분위기로 하면서 이게 무슨 탄핵에 굉장한 영향을 줄 것처럼 얘기하고 또 보도도 지금 그거에 대해서 조금 일부 언론들이 굉장히 비중을 둬서 보도를 하는데 실제로는 고영태 이 녹취 파일이 탄핵에는 영향을 줄 수가 사실 없습니다, 거의.
고무돼 있죠. 예. 그래 짚어봐야 됩니다. 뭐 일부 나오기도 하고요.
그렇습니다.
왜 그러냐면 일단은요.
네.
고영태는 지금 헌재에서 증인으로 나오지를 않았어요. 그리고 고영태의 진술도 검찰 조사도 증거로 채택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고영태의 진술은 헌재 재판에서는 거의 의미가 아무도 없습니다, 실제로.
아, 그런 상태에서 녹취파일이 나와봤자라는 말씀이시군요.
네. 상관없는 거예요.
예.
고영태의 진술로 지금 헌재의 어떤 증인 신문이나 이런 것이 전혀 이루어진 것이 아니기 때문에 고영태의 진술은 없는 겁니다. 없는 거.
우리 백고문님 말씀이 아주 중요하네요.
네.
지금 다들 혹시나 영향 미칠까봐 많은 시청자분들이
네.
그러니까 중요한 말씀이죠.
우려하기도 하고 하고 있는 건데, 예.
그러니까 고영태의 진술이나 검찰에서의 진술 조서를 헌재가 박근혜
아주 중요한 말씀.
어차피 자료로 안 쓴다는 얘기예요.
대통령의 탄핵 심판 자료로 쓰지 않았기 때문에 큰 의미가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심판 자료는 안 씁니다.
그럼 그것도 대통령 측도 대리인단도 알 거 아닙니까?
네.
알죠? 법률가라면 기본 상식이죠.
그러면서도 했다는 거는 우리가
탄핵 지연을 위한
그럼에도 네, 지연, 네, 시간 끌기라는 거죠.
합리적으로 의심해 볼 수 있는 시간 끌기. 그렇죠.
네, 네, 밖에서 네,
관련된 멘트가 있어요. 오늘 대통령 대리인단 측이 등장인물들, 이 녹취파일에 있는 등장인물들은 헌재에 나와서 검증해보자. 이런 멘트들이 나오는 거 보면은 벌써 지연하려는 뭐 명확한 의도를 보이는 거라.
네, 네. 자, 여기서.